오늘은요, 빌닷의 실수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어제 빌닷이 욥과 대화하는 장면을 통하여서 인과응보적인 자기의 결론적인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주관적으로 잣대를 내고 악을 행하는 사람들은 이런 고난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런데 의인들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을 수밖에 없다. 이런 관점으로 욥과 대화하고 있는 것을 배웠습니다. 자, 그렇다면 기본적으로 이 당시의 배경이 언제일까요? 이 당시의 배경은요, 아브라함 시대, 그 족장 시대라고 봅니다. 이유는 욥이요, 자기 자녀들을 위하여 직접 번제를 드렸기 때문에 족장 시대로 봅니다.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이것입니다. 지금 구약의 초창기 시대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 시대에 왔습니다. 이 당시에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 무엇일까요? 의인이 고난을 받을 수 있다. 그 생각을 가질 수 없다는 겁니다. 그것을 가지지 않고 이들은, 의인들은 늘 편안하다, 평강이 흘러 넘칠 것이다 라는 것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욥기는 중요합니다. 의인도 고난을 받을 수 있다. 근데 아무 이유 없이도 고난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암시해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말씀의 기준, 지금 현재 우리는 알고 있지만 빌닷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빌닷은 계속해서 인과응보적인 그 말씀의 중심으로 상대방을 정죄하는 데 쓰고 있습니다. 욥, 너는 악을 범했기 때문에 이 고난을 받고 있어 라는 것을 계속해서 지금 간접적으로 드러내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이거를 쉽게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에도 이렇게 상처를 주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새벽 예배 잘 나오는 신실한 부부가 있습니다. 그분들이 교회에 왔다가 집에 돌아가는 길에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아내 되는 권사님은 사망하였고 남편은 다리가 마비가 왔습니다. 자, 친구들이 왔네요. 친구들이 와서 함께 맨 처음에는 위로를 해줍니다. 그런데 갑자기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자, 의인의 길은 평탄할 건데 너는 지금 죄를 범했기 때문에, 은밀한 죄를 범했기 때문에 권사님은 죽었을 거야. 공 심은 데 공 나고 팥 심은 데 팥 날 거야. 그러면서 이렇게 정죄 판단하는 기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온다면 어떻게 할까요?
그 친구 밀어내고 싶겠죠. 지금 빌닷이 그렇게 행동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겁니다. 왜 그런지 알려드릴게요. 오늘 본문을 보잖아요. 너무나 적나라하게 만약에 앞부분 내용을 모른다, 사단과 하나님의 쑥덕거렸던 그 천상의 내용도 모르고 뒷부분의 내용도 모르고 이 한 장만 그냥 가지고 왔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될까요? 초신자들은 어떻게 될까요? 이거 보고 은혜 받습니다. 은혜 받습니다. 여러분들이 식당 가면 어떻습니까? 오늘 본문의 윗절에 있었던 네 시작은 미약하나 네 끝은 창대하리라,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정죄하는 도구로 사용됐는데 하나님이 우리 집 번성하게 해줄 거야. 안타까운 거죠. 지금 여기 위에서 네 자녀들 죄를 범했으니까 그렇게 죽은 거야. 조상들에게 가서 그걸 배워야지. 얼마나 옳은 말입니까? 오늘 본문도 동일합니다. 한번 봐볼게요. 8장 13절과 20절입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자의 길은 다 이와 같고 저속한 자의 희망은 무너지리니 하나님은 순전한 사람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악한 자를 붙들어 주지 아니하심으로. 이 자체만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잃어버린 사람, 악인들, 그 사람들의 길을 하나님께서 인정해 줄까요? 무너질 겁니다. 그들은 속히 메마를 겁니다. 얼마나 많이 들었습니까? 자, 순전한 사람 하나님이 버릴까요? 의인들을 버릴까요? 그 사람들과 함께합니다. 그리고 그 악한 자 붙들어주지 않는다. 이것만 보았을 때 빌닷의 말 하나도 틀리지 않은 것처럼 보인다. 근데 문제는 뭡니까? 기준이 잘못됐죠. 욥을 악인이다 라고 이미 확증을 해놓고 그 다음에 그 말씀으로 쏘아붙이면서 가슴에 비수를 꽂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실수와 오류를 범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타까운 거죠. 자, 이거를 통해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흑백 논리처럼 이 응과 응보처럼 우리의 기준으로, 우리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것을 우리 기준으로 가지고 와서 상대방을 찌르면 안 됩니다. 좌우의 날성검이 있는 그 말씀이 상처가 되게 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겠죠. 자, 그러면 빌닷에게 의인도 고난을 받을 수 있다라는 이 기준이 있었다면 어땠을까요? 지혜가 있었다면 어땠을까요? 욥에게 이런 말로 상처를 주지 않았겠죠. 오히려 그 사람을 위하여 진정으로 친구된 모습으로 우정의 모습이 나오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참으로 욥기는 많은 것들을 시사하는 것 같습니다. 마음이 안타깝고 상대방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그것까지 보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빌닷도 친구들도 본의 아니게 사단의 도구가 된 것처럼, 그리고 욥도 자기 자신이 나중에 회개하지만 어렵지만 자기의 올바른 기준이 세워지지 않은 사람이었구나, 그것도 저희가 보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총 세 가지를 우리가 좀 배웠으면 좋겠어요. 빌닷의 실수, 이 실수를 범하지 않기 위하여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상대방이 우리가 알고 있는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고난을 받는다라고 했을 때 그 사람들은 악인이 아니다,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위에 힘겹게 살아가는 분들이 많습니다. 의인으로 살아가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쉽게 함부로 말할 때가 있습니다. 그 사람들의 형편을 보면 어떻습니까? 갑작스럽게 교통사고를 당할 수도 있고, 그 몸이 연약해져서 암이 생길 수도 있고, 우리가 모르는 갖가지 여러 가지 자녀들의 문제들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때 성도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실 겁니까? 기도해 주시면 됩니다. 그들에게 너희가 죄를 범했으니까 의인에게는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너희는 악인이기 때문에 그러한 일이 벌어졌어라는 오류에 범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관점 속에서 신약까지 왔다면 이제는 고난이 두 가지로 나눠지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베드로전서 2장 20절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정말로 그 사람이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했고 매를 맞고 있다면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를 사랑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선을 행하고 있는데 고난이 찾아왔다. 아름답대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그 사람을 보호해 줄 겁니다. 우리는 이러한 관점을 구약에 멈춰 있는 관점이 아니라 신약에 있는 관점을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적용을 해야 지금 빌닷이 저지르고 있는 이 실수를 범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꼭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빌닷이 보인 실수 범하지 않기 위한 방법, 두 번째 방법은 또 무엇이 있을까요? 네, 상대방을 존중하는 것에 있습니다. 상대방을 존중하면 어떻게 할까요? 입술을 제어합니다. 그리고 입술을 제어하는 것은 지혜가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다라는 뜻입니다. 잠언 10장 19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분명히 빌닷은요, 친구 욥을 맨 처음에 위로하기 위해 왔어요. 그가 맨 처음에 7일 동안 함께했고 위로했어요. 그런데 지금부터는 말이 많아집니다. 그리고 욥을 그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의 도구로 그냥 사용하면서 정죄 판단하면서 그를 깎아내리기 시작합니다. 오히려 입술을 지켰으면 어땠을까요? 그 마음을 지키고 정말로 그냥 그 옆에서 함께 아파했다면 어땠을까요? 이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시간이 지나잖아요. 우리는 어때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 속에 아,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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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었던 단점을 생각해서 그 사람을 정죄 판단해서 때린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 사람을 존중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입술을 지키는 지혜가 우리에게 흘러 넘쳤으면 좋겠습니다. 빌닷이 보인 실수 범하지 않기 위한 세 번째 방법은 뭘까요? 상대방을 죽이는 말이 아니라 살리는 말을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입술에는 생명샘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악인의 입은 독이 있는데요. 잠언 10장 11절입니다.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지금 빌닷의 입술, 의인의 입술처럼 보이십니까? 앞에 뒤에 다 빼고 그냥 단면적으로 초등학문 속에 있는 초신자라면 와, 의인처럼 말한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상대방을, 욥을 너 악인이야, 이미 그렇게 기준을 세워놓고 독을 뿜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근데 상대방에 적용할 때에 그 사람을 타겟으로 세워놓고 악인이라고 세워놓고 하나님의 말씀 적용하지 않습니까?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때 여러분들에게 마음속에 독이 나갑니다. 생명샘이 나가는 게 아니라요, 독이 나가요. 진정으로 그 사람을 위한다면 내 마음에 애통이 있어야죠. 그리고 그 사람에 대한 원수까지 품었던 하나님의 마음으로 존중하면서 사랑으로 생명으로 끌 수 있는 그러한 애통함 속에 기도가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참 어려워요. 우리는 빌닷과 똑같은 실수를 해요. 계속 상대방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죄 판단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이러한 오류에서 벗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우리는요, 빌닷의 실수를 통하여서 어떻게 우리는 살아가야 하는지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흑백 논리처럼 인과응보적인 방법으로 오늘날 세운다면 그것은 구약에 있는 존재겠죠. 오늘날에는 의인도 고난을 받을 수 있다라는, 아무 이유 없이도 고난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알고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상대방을 살려주시고 존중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 친구에게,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정죄 판단이 아니라 그들에게 고난이 임했을 때 함께 울고 울어주면서 하나님의 것을 나누는 은혜가 저와 성도 여러분들에게 흘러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